자, 오늘은 요한복음 16장 5절에서 12절 제가 봉독합니다. 지금 내가 나를 보내신 이에게로 가는데 너희 중에 나더러 어디로 가느냐 묻는 자가 없고 도리어 내가 이 말을 함으로 너희 마음에 근심이 가득하였도다. 그러하나 내가 너희에게 실상을 말하노니 내가 떠나가는 것이 너희에게 유익이라. 내가 떠나가지 아니하면 보혜사가 너희에게로 오시지 아니할 것이요 가면 그가 내가 그를 너희에게 보내리니 그가 와서 죄에 대하여 의에 대하여 심판에 대하여 세상을 책망하시리라. 죄에 대하여라 함은 저희가 나를 믿지 아니하며 의에 대하여라 함은 내가 아버지께로 가니 너희가 나를 다시는 보지 못하며 심판에 대하여라 함은 이 세상 임금이 심판을 받았음이라. 내가 아직도 너희에게 이를 것이 많으나 지금은 너희가 감당하지 못하리라. 아멘.
아멘.
자, 예수님께서 내가 가는 것이 너희에게 유익이라고 하시면서 내가 가면 다른 보혜사를 보내주신다고 했습니다. 이 다른 보혜사라는 것은 성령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 보혜사란 말씀으로 오셔서 돕는 분이라는 뜻입니다. 다른 보혜사로 오시는 성령님은 예수님 대신 성도를 지켜주기 위해서, 거룩한 삶으로 인도하시기 위해서, 그리고 예수께서 전파하신 그 생명의 말씀을 기억나고 깨닫게 해주시기 위해서 오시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내가 가면 다른 보혜사를 너에게 보내어 고아와 같이 내버려 두지 않겠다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복음을 전할 때 우리 마음 안에서 계속 이렇게 말씀이 이렇게 흘러나옵니다. 이것은 성령님께서 하시는 일입니다. 내가 무슨 말을 전해야 될지 생각지도 않았는데 사람에 따라서 이 말이 나가고 사람에 따라서 저 말이 나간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뭐 내가 계획한 것도 아니지만 사람에 따라서 그 사람의 믿음의 정도에 따라서 어린아이에게는 이렇게 어린 말씀이 나갈 것이고 장성한 자에게는 장성한 말이 나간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령님은 우리를 도우시러 내 마음 안에 오셨습니다. 그래서 내 마음 안에 말씀이 깨달아지게 하셔가지고 나를 도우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성령으로 온 보혜사가 사람이 되면 됩니까? 안 됩니다. 절대로. 왜 이 성경을 깨닫지 못하고 그렇게 미혹되어서 이렇게 영혼을 잃어버리고 삽니까? 성령님은 말씀입니다. 진리의 말씀이라는 것이죠. 진리의 말씀이 내 안에 내 심령에 와서 깨달아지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하나님의 사람들은 하나님의 나라의 법, 그리스도의 나라죠. 이 천국이라고 합니다. 이 법을 따라서 살게 되어 있습니다. 성령이 오시면 나로 새 언약의 법인 서로 사랑하라. 이 사랑의 법으로 살게 하셨다는 것이죠. 그래서 죄에 대하여, 의에 대하여, 심판에 대하여 책망을, 세상을 책망을 하시는 것입니다. 죄에 대하여라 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피조물인 우리가 창조주를 떠나서 우리가 자기 스스로 자기 힘으로 살고자 하는 것이 죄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을 잃어버리고 하나님의 그 생명의 말씀에 준해서 우리가 살지 않고 하나님을 알지 못함으로 우리가 죄에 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 죄에 대하여라 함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런 우리를 살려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를 알지 못하는 것이 죄입니다. 예수님이 징계를 받으시고 우리의 죄악을 담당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죄에 대하여라 함은 예수님을 믿지 않고 나 스스로 이렇게 내 힘으로 사는 것을 죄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은혜를 받았으면 우리가 이제 그 진리의 말씀을 따라 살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살지 않는 것이 죄라는 것이죠. 살았다 하나 죽은 것이라고 이렇게 계시록의 그 4대 교회죠. 4대 교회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 교회들이 실상은 너희가 부유하나 죽은 자라. 이 생명으로 살지 못하고 부유하답니다. 말씀은 많이 가지고 있는데 지식으로 가지고 있다는 것이죠. 부족한 게 없답니다. 육적으로나 물질적으로나 영적으로나 이 영이라는 것은 말씀이지 않습니까? 말씀을 많이 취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육으로도 부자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런 자들은 생명의 말씀으로 살아내지 않는 자들이라고 하죠. 복음을 받으면 자기가 완전한 죄인이라는 것을 자각하게 됩니다. 사도 바울도 내가 죄인 중에 괴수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베드로도 배에 올라와서는 주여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나를 떠나소서. 너무 자기 자신이 더러운 것을 본 것입니다. 우리가 이렇게 다 주님을 만난 자는 이렇게 된다는 것입니다. 내가 죄인 중에 괴수라고 하고 주여 내가 더러워서 이렇게 쓰레기 같은 존재입니다. 나는 너무 더러워서 주님 앞에 있을 수가 없습니다. 이렇게 고백을 한다고 해서 내가 죄인이 아닌 사람보다 더 더럽게 살지는 않았습니다. 그러나 주님 앞에 우리는 괴수라는 거죠. 왜? 우리가 예수님 죽인 죄인이지 않습니까?
내 자신의 욕심만 추구하고 살았던 내가, 그래서 죄만 짓고 살던 내가 결국은 하나님을 죽여서 살아난 생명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내가 죄인 중에 괴수라는 것이죠. 그런데 내가 죄인 중에 괴수고 쓰레기 같은 존재고 이렇게 고백을 하면 누구는 뭐 삶에서 그래도 어느 정도는 거룩하게 살고 어느 정도는 그렇게 고백한 사람들은 아주 비상식적으로 살았던 것처럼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아닙니다. 여러분과 저는 다 죄인 중에 괴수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의인은 한 명도 없고 다 괴수가 되어야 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내가 하나님 죽이지 않았습니까? 아직 하나님 죽이지 않은 사람은 복음 안에 들어오지 못한 자입니다. 그래서 내가 죄인임을 깨닫고 하나님께 긍휼을 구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공의의 하나님입니다. 반드시 징벌을 받아야 합니다. 죄에 대해서는. 그런데 우리는 그 죄를 예수님께 전가시켰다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이 우리 대신 징벌을 받으신 것입니다. 그래 죄에 대하여라 하면 예수를 알지 못한다고 얘기를 합니다. 예수님께 내 죄가 넘어가서 전가가 돼야 됩니다. 이렇게 전가가 되지 않는 것이 아직 죄가 있는 것입니다. 근데 전가가 되면 우리는 죄가 넘어간 거죠. 예수님께 넘어간 것입니다. 그래서 대속의 은혜라고 합니다. 자, 스가랴서 12장 10절에 보겠습니다. 내가 다윗의 집과 예루살렘 거민에게 은총과 간구하는 심령을 부어주리니 그들이 그를 찌른 바 그를 바라보고 그를 위하여 애통하기를 독자를 위하여 애통하듯 하며 그를 위하여 통곡하기를 독장자를 위하여 통곡하듯 하리로다. 하나님이 은총과 간구의 영을 부어주신답니다. 이 은총과 간구의 영은 무엇입니까? 성령을 구한다는 것이죠. 우리는 성령을 구해야 합니다. 성령이 오시면 그 찌른 바 그를 바라본다고 합니다. 그 찌른 바 누구를 찔렀습니까? 우리가 예수님을 찔렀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찔른 그 사건이 내가 찌른 사건이 되기 때문에 예수님을 죽인 거에 대해서도 애통과 통곡을 하는 것입니다. 내 죄에 대해서도 애통과 통곡이 일어나지만 예수님 죽인 첫자만 내가 죄인이라는 것을 깨달아야 되는 거죠. 예수님 죽인 죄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애통과 통곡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내 자신이 예수님한테 그런 살인을 저질렀다고요. 그래서 사도행전 2장에 보면은 베드로가 성령 충만함을 입고 외칩니다. 여러분이, 저와 여러분이 예수를 죽였습니다. 이렇게 외칩니다.
그리고 우리를 살리셨습니다. 자, 그것을 깨달은 자는 자기 죄를 고백해서 예수님께 전가시켜서 내가 하나님 죽인 죄인인 것과 내 죄를 자복하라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 성령을 선물로 주리니. 자, 이것이 마태복음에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와 있느니라. 지금 성령이, 천국이 지금 내 안에 들어와야 되는데, 성령께서 내 안에 지금 말씀으로 들어오셔야 되는데, 지금 왜 말씀으로 들어와야 됩니까? 지금 내가 거짓 진리를 보고 먹고 있다고요. 세상 복음을 먹고 있다고요. 기복신앙을 먹고 있다고. 지금 진리의 성령이 들어와야 그것이 분별되고 그것을 버릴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가까이 와 있는데, 천국이 지금 가까이 와 있는데, 그 예수의 영이 지금 내 안에 들어와야 되는데, 지금 내가 자복하지도 않고 죄를 회개하지도 않고 예수님 죽인 죄인인 것을 실토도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천국이 지금 내 안에 들어오지 못하고 있다는 것이죠. 지금 가까이 와 있습니다. 자, 내 옆에 가까이 와 있는데 내 마음 안으로 들어와야 됩니다. 내가 죄인인 것을 깨달아야 됩니다. 하나님 죽인 죄인입니다, 여러분. 자, 그래서 베드로는 간곡하게 외칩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를 죽였습니다. 예수를 죽인 죄인입니다. 하나님 죽인 죄인인 것과 자기 자범죄를 스스로 자복하고 통해 자복하여 예수님께 전가시키고 성령을 선물로 받으라. 자, 이렇게 외치는 것입니다. 내가 어찌할꼬, 통곡하는 것이죠. 내가 하나님 죽인 죄인인데 어찌할꼬. 자, 그러나 이렇게 돼야 되죠. 어찌할꼬 하고 통해 자복이 일어나야 됩니다. 그래야 내가 예수를 죽인 죄인이라는 것을 깨닫고 그 슬픔에 이제는 이 죄를 버리게 되는 것입니다. 은혜를 입은 자는. 자, 나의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은혜로 용서받은 성도들은 이제 하늘의 법인 새 언약으로 하나님이 판단하시겠다는 것입니다. 이 예수의 은혜를 입고 자꾸 죄가 나온다면, 옛사람으로 돌아간다면 엄청난 환난이 오게 되어 있습니다. 이 거듭남이라는 것은 새로 태어났다는 것입니다. 새 사람으로 태어난 것을 얘기합니다. 내가 옛사람을 버리고 새 사람이 태어난 것이 무엇입니까? 더러운 행실이 죽고 새롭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되어야 되는데 되었다고 관념적으로 지식적으로만 내가 이렇게 내가 알고 있으면 이게 된 것이 아니지 않습니까? 실제로 내가 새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실제로 죄를 버려내고 깨끗하게 지금 거룩한 성품으로 새 사람의 성품으로 살아내야 한다는 것이죠. 자, 그래서 우리가 의인이 의에 대하여라 하면 의인이 되어야만 하나님이 의가 되게 하셨고, 자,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를 이제 의인이 되게 하셨습니다. 의인이라고 칭해 주셨습니다. 왜 의인이라고 칭해 주셨냐면 이제 의를 행하고 사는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살아야 되기 때문에 그렇게 의가 되었고 의를 행하게 하려 함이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나를 십자가 은혜로 그 구속함을 했으면, 이제 내가 그 구속함을 받았으면 내가 의를 행하는 사람이 되어야 아버지께 갑니다. 예수님 은혜로 내가 의가 되었도다 이렇게만 알고 내가 의인이라고 착각하면 안 됩니다. 의를 행하게 하기 위해서 그렇게 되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의가 안 나타나고 죄만 나타나면 의인이 아니라는 것이죠. 그러면 아버지께 가지 못합니다, 여러분. 이것을 좀 깨달아서 정말 이 귀가 열렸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또 심판에 대하여라 하면 이미 세상이 심판을 받았습니다. 세상이 무엇입니까? 나라는 이 세상, 이 내 안에 옛사람의 성품이 심판을 받아야 됩니다. 거룩하게 변화를 받아야 되죠. 심판을 받아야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납니다. 하나님의 능력은 무엇입니까? 자, 이렇게 초대교회 안에서 많은 사람들이 속임수, 거짓복음과 철학과 속임수로 자기가 스스로 지어낸 말로 사람들을 미혹했습니다. 지금도 엄청나게 지금 이런 사람들이 많다는 것이죠. 그리하여 교회 안에 분쟁이 일어나고 성도들을 방탕하게 인도를 했습니다. 우리가 예수님 은혜로 구원받았기 때문에 이제 우리가 육을 입어서 삶은 어쩔 수 없어 조금 그냥 성화되어 가면 돼, 이렇게 가르쳤다는 것입니다. 자, 근데 이 사도 바울은 그래서 이런 자들하고 사도시대의 사도들은 이 거짓 복음을 전하는 자들하고 굉장히 많이 싸웠습니다. 지금도 마찬가지로 진리의 영이 임한 자는 이런 자들이 뭔지 다 보입니다. 그래서 이 거짓 복음을 내는 자를 강력하게 지금 진리를 외쳐서 거짓을 분별하는 것입니다. 근데 사도 바울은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내가 그들에게 능력이 있는지 봐야 되겠다. 능력을 봐야 내가 되겠다. 말로만 이 지식으로만 하는 것이 아니고 실제적으로 그들 안에 능력이 나타나는 것을 봐야 되겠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능력을 보러 갑니다. 그 사람들 안에서 말이 아니라 능력이 나타나는지.
하나님의 의가, 그 사랑이 내 삶 속에서 나타나는지 보겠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얼마든지 지식적으로는 복음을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거짓 복음도 얘기하고 얼마든지 말로는 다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사람의 삶이 정말 거짓을 버리고 진리를 나타내는지, 아니면 옛사람의 성품이 죽고, 반드시 진리가 회복되어야 옛사람이 죽습니다. 거짓을 우리가 보고 배웠는데 어떻게 옛사람을 처리할 수 있습니까? 이 진리의 말씀만이 우리를 이 나라는 이 거짓된 속성, 이 세상을 종말을 당하게 만든다는 것이죠. 세상으로 살던 내 속성을 종말을 당하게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삶 속에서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는지 보러 가겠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자, 내 안에 역사하는 세상의 속성인 옛사람은 이제 이미 심판을 받았습니다. 이미 이제 옛세상은 끝난 것입니다. 이렇게 된 사람들은 그래서 날마다 나의 옛사람이 죽고 내가 죽어야 합니다. 내가 죽어야 그리스도의 삶이 나타나는 것이죠. 갈라디아서 2장 20절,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것은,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옛사람이 못 박힌 것은 내가 사는 것이 아니야. 내가 내 육성이 세상으로 사는 것이 아니고 이제 그리스도의 삶을 나타나게 하려 합니다. 그 사랑의 사람으로 살게 하려 합니다. 그리스도의 삶. 자, 그래서 우리는 날마다 내가 죽고 새 사람으로 부활을 해서 진리의 성령에 순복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은혜를 입은 저와 여러분은 진리를 분별하고 그리고 내 진리가 회복되면 반드시 내 안에 죄에 대해서, 의에 대해서, 심판에 대해서 보게 되어 있습니다. 인도하신다는 것이죠. 진리가 회복되면 내 안에 옛사람을 처리합니다. 옛사람이 처리되지 않는다면 연단이 많이 옵니다. 여러분, 이 연단이 오는데도 진리를 알지 못해서 그대로 멸망하는 자가 많습니다. 여러분. 자, 그래서 하나님의 진리를 분별하는, 그래서 옛사람을 종말을 당하고 새 사람으로 부활의 삶을 사는 귀한 성도들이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